내가 눈앞에서 이십사 시간 단속하고 살필 거니까.
그럼 어머님만 믿고.
그냥 오빠 동생으로 관계 지어버리는 거야. 혹시라도 딴 맘 못 먹게.
공주님, 저녁 드셔.
그새 짐이 이리 늘었습니다.
그러게.
회장님 아셔?
아실 겁니다. 직접 말씀드린다 했어요.
좋은 아버지들. 이 집보다 편치 않을걸. 들어오시나 보네. 여보세요?
회장님 도착하십니다.
네. 회장님.
아유, 맛있어라. 어쩜 이렇게? 포기만 담갔어?
보쌈김치도요.
꺼내봐. 우리 대표. 아니, 내가. 마침 오시네. 전화하려던 참인데. 너무 맛있게 익었어, 김치가. 젓가락.
벌써 잘 익은 냄새가 나네요.
저 포기김치도 예술이야. 이것도 아주.
비법이 뭐예요?
모든 게 정성입니다.
우리도 대량이지만 심혈을 기울여 만드는데.
밥 있지?
드셨다면서요.
밥해서 먹고 싶어. 그럼 또 맛이 달라. 앉아 제대로 드십시다.
밥 더 있어요?
밥을 부르지?
간병인 갔어요?
바람 쐬러요.
간병인이 왜 필요해요? 휠체어랑 다 돈인데.
내 수발 들어줄 거예요?
목발 짚고 살살 걸으면 되지.
어지럽다니까요. 나 머리 감겨줄 거예요? 나도 사람 좀 부려보고 싶어서요. 몇 골 빠지게 일하다 몸 이렇게 되고 개처럼 벌어서 정성같이 쓰란 말이죠.
오이지처럼 벌었다고요?
내 돈, 내 산이에요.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되겠어요. 정식으로.
Good idea. 월급 얼마? 수고비.
총무부에서 정하고요.
아닙니다. 이리 걷어주셨는데 무슨 수고비를요. 당치 않으신 말씀이십니다.
내 말 들어봐. 마음은 알겠는데 그냥 사람 쓰면 착취야. 노동법에 걸려.
전 그런 거 모르고요. 어쨌든 김치는 매일이라도 담글 수 있습니다.
마음은 이뻐.
이거 지갑인데 하나씩.
어,
돈 손수건에 싸서 다니지 말고.
손수건에? 생각 못했네. 나 안 쓰는 지갑 많구먼.
잘 쓰겠습니다.
저기 우리 음식을 아예 담당하는 거 어때? 빨래 청소 신경 쓰지 말고. 소저는 이제 매니저 붙을 거고 솜씨 썩힐 필요 있어? 써먹어야지. 돈도 벌 겸 가평 공장이랑 왔다 갔다. 싫어?
못 들으셨는지요? 저희
뭐?
큰 며느님이 저희
등명애미가 뭐?
오라고요.
지네 집으로?
예.
언제? 왜?
오늘 연기도 배우고 오누이처럼 지내라고.
헐, 등명이랑?
예. 아시는 줄 알았습니다. 회장님께 직접 말씀드린다 해서.
하여튼 나한테 물어도 안 보고.
단치강 씨도 남잔데 안 흔들리겠어? 네, 어머님. 그렇지 않아도 전화 드리려던.
소전에 왜 불러들여?
군식구 없으면 좋지 않아요?
네가 내 맘 알아? 군식군지 객식군지 왜 멋대로 판단해? 못 보내.
왜요?
감히 물어?
이유 설명해 주셔야죠. 아님 제 말.
안 들어. 들을 필요 없어. 버릇없이 지 멋대로.
귀여우셔 하여튼. 귀여운 건 귀여운 거고.
저희 못 가는 걸까요?
글쎄다.
어머나, 이리 세심하실 수가.
안 간다고 했어. 벌써 다 싼 거야?
예.
풀어. 빨간색 지갑이 돈 들어온다고.
뭐예요?
김치.
시제품 나왔나 보지? 아줌마, 신갈 별장에 좀 보내든가 해야지. 어머님께 허락 좀 받아줘요.
왜?
멀쩡한 몸으로 간병인까지 대동하고 퇴원했어.
멀쩡하진 않지.
목발 짚고 걸을 수 있으면서 하루 종일 휠체어 타고 온 집을 그냥 하, 미치겠어. 어지러워서 못 걷는데.
거짓말이겠어?
뭐가 어지러워? 열흘 넘게 치료받고 퇴원했는데. 한두 마디 하면 나한테 십이조야.
방법이 없을까요, 어머님? 정한수 떠놓고 빌어요?
소용이 있겠느냐. 빈다고 회장님 마음이 바뀌어? 그리고 누가 내다보기라도 하면.
방에서 하는 건 소용없으려나요?